오늘 나의 출근길 메이트는 얼그레이 바닐라 티 라떼입니다. 뭔가 이 손에 커피 한 잔이 있는 걸로 굉장히 부자가 된 느낌입니다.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출근을 해야죠. 맛있다. 눈이 커지고 있어요. <laughs> 전 안전 운전을 해서 회사로 가겠습니다.
뉴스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렸고 밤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30에서 80mm입니다. 선수가 퇴장당하며 수적 열세에 놓인 끝에 결국 1대3으로 졌습니다. MBC 6시 뉴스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렸고 밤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30에서 80mm입니다. 별도의 용도지구 설정이나 지역 주민의 재산권을 제약하지 않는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대구 지역 현재 기온은 27.4도입니다. 이유진이었습니다. MBC 뉴스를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선생님의 손길로 방송용 얼굴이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일부러 화장을 잘 보이게 해드리기 위해서 앞에 불을 켰어요. 진짜 혼자 할 때랑 엄청 다르죠? 눈 속눈썹도 붙이고 눈이 왜 이렇게 빨개? <laughs> 그리고 볼터치도 하고 V 여기도 쉐딩도 하고 이렇게나 강하게 합니다. 오늘은 어떤 옷을 입을지 한번 볼까요? 노란색 옷이 있고 오늘은 검정색 아니 노란색 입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치킨이 엄청 먹고 싶네요. 슈프림인가? 그 약간 양념맛 나는 순살로. <laughs> 일단 치킨에 대한 이 마음을 뒤로하고 뉴스 준비를 합니다. 처음에 입고 왔던 오늘 검정 나시 입고 왔잖아요. 거기 위에 노란 자켓 입었는데 생각보다 매치 잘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입고 뉴스를 하겠습니다. On air에 불이 들어오면 방송 중이라는 걸 알려주는 건데 지금은 준비 중이라 아무도 안 계시죠? 여기 우리 수화 선생님 자리고요.
여기는 제가 잠시 후 앉아서 뉴스 진행할 곳이에요. 일단 오늘 프롬프터 수정을 좀 해볼게요. 최근에 있었습니다. 경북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세 곳이 포함돼서 서점수를 그동안 약간 잘 끼운 셈인데요. 이렇게 제 입맛에 맞춰서 문장을 좀 바꾸고 있어요. 어미 처리라든지 조금 필요한 부분 수정이 되어야 될 부분은 지금 이곳에서 수정을 하면 돼요. 여기서는 아직 부끄러워서 오디오 이야기를 크게 못하겠어요. 혹시 들으실까봐. 이런 모습입니다. 제가 보이네요. <laughs> 확대해볼까요? 두두둥, 두두둥. 아무튼 이렇게 준비를 하고 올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소식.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대구 22도, 청송 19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제선 노선이 속속 재개되고 있습니다.
뉴스를 하고 와서 약간 <laughs> 피곤해진 모습인가요? 아닌가? 어쨌든 오늘 뉴스 마무리가 됐고 이제 9시 정각 라디오 뉴스 3분 10초짜리 뉴스를 잘 전하고 3분 30초에 바로 저는 칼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치킨을 먹을 것 같아요. 동생이랑 합의가 됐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사실 더 어렸을 때는 9시에 마치고 막 약속 잡아서 화장 예쁘게 된 모습으로 놀고 이랬는데 이제 쉽지가 않더라고요. 체력이. 바로 씻고 바로 침대로 들어가요. 자, 이제 자연인 상태로 돌아가서 로션 바르고 라디오 뉴스 하려면 한 15분 남았거든요.
MBC 9시 뉴스입니다. 7월 1일부터 군위군의 우편 번호가 바뀝니다. 대구시는 다음 달 7월 1일부터 이유진이었습니다. MBC 9시 뉴스를 마칩니다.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 잘 보이나? 뭔가 이게 플래시를 이건 뭔가 좀 자기적이지 않아요?
이게 텔레비전 방송이랑 진짜 많이 다른 것 같기도 하면서도 전 자꾸 이렇게 텔레비전 방송하는 듯이 자꾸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첫 번째 브이로그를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뭐라도 할 말이 없으셔도 <laughs> 많이 좀 댓글 달아주시고 이야기 말도 걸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